얘네가 똑똑하지 않아. AI가. 조금 실망입니다. 암살답지 않은 암살이었어. 진짜. 여기도 이것도 먹고 더 없나? 여기에 뭐가 있나 본데요? 그래, 여기 뭔가 있어야지. 다음 여기도 이쪽에 그럼 에? 에게?
Benipe's tools. That's everything.
클래식 도전 완료. 초보자.
Benipe will be pleased to hear it.
여러가지 뭔가 나오네요. 긴급 무티스에게 시와의 거점을 사수하는 건 중요한 일이야. 안 그러면 우리 목이 날아갈 테니까. 내 영혼을 다 바쳐 당신을 사랑해. 하지만 내가 할 빤이지. 그러면은 어디 보자. 여기도 뒤지고 뭐 없나 본데? 헤이, 진짜 아무도 없어? 뭐야? <laughs> 그러면 뭐 베니프에게 돌아가면 되겠죠? 가자. 자, 무기 집어넣는 키 없나 이거? 오케이. 가고 비키세요. 이거 재밌네 이거. 이 게임이 이게 그냥 조용하게 즐기기 되게 좋은 게임 같아.
Bayek.
할 게 많네.
Here are your tools. That captain won't ever come back here.
근데 위쳐보다 좀 지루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At last I can reopen my shop. Many thanks.
My pleasure.
I found these weapons I had hidden from the soldiers.
새로 무기 하나 안 줘. 오, 숨겨둔 무기.
Please, choose one for yourself.
크. 야, 우리 활 하나 달라 그러죠. 활.
Choose one. They're all alike.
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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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 활 보자.
That bow uses a special twine. It does not strike deep, but you can shoot it very quickly.
화살을 아주 빠르게 쏠 수 있다. 높. 이건 뭐야?
It is not large, but that mace can crack a skull with the best of them.
곤봉? 높.
The shield is made with bronze and leather.
방패.
Good protection.
높.
That spear, sharp and long.
자꾸 그렇게
You can keep back and still hurt your enemies.
방패 가져가자, 방패.
The shield is made with...
방패.
Thank you, my friend.
오, 방패 레벨.
Come by my...
좋아요. 방패, 팔랑크스 방패. 근접전 저항률이랑 피해 흡수율. 괜찮네. 뭐 됐고. 그 다음에 무기는 그다지 괜찮은 게 없고. 나 뭐 활도 필요가 없고요. 끝. 뭐 없다.
Anytime, Bayek.
그래서 상점 임마.
I have some new goods, Bayek.
강화도 있네요?
You might be interested.
이야. 오, 야, 돈으로 강화도 할 수 있네. 보충은 뭐야? 화살? 아, 필요 없고. 구매. 카모드에 잃어버린 검. 절단도끼. 모래의 벽. 전사용 활은 뭐야? 다중화살? 여러 발 쏘는 건가? 그다지 필요가 없네요. 이거 팔까 이거? 팔자. 팔고 팔고
You find such interesting things, Bayek.
얘도 팔고. 이거는 장착 중이고. 팔고 팔고 팔고.
I will take that off your hands. Very well, my friend. Sold.
안 쓰는 거 다 팔자. 팔고 얘도 팔고. 재료는 냅두고. 얘네들은 뭐가 뭔지 모르겠네. 잡화? 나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죠. 자원들은. 가자.
Give my best to Hepzefa.
그리고 퀘스트가 저쪽 170쪽에 하나 더 있죠. 잠깐만. 나 이거 할 수 있네. 거짓 예언자로 가자. 퀘스트가 저쪽이네요. 200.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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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거 만렙인데 이 사람들? 저쪽이구만.
Behold what becomes of those who disobey Medunamun, priest to the Pharaoh. Take care you faithfully follow this beneficent.
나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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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들! 이 녀석들! 이 녀석들! 거리에서 이렇게 흉악한 살인을 저지르다니! 안돼! 너희들은 벌을 받아야 돼! 알았어? 자식들! 이 흉악한 자식들! 죽어라! 죽어라 이 악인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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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혓! 혓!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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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들!
됐군. 뭐 없나? 아이템. 오, 좋아요, 아이템. 걔 구해준 애 어디 갔니? 갔어? 뭐야? 도망갔니? 뭐야, thank you 소리도 못 듣는 거야, 나? 모르겠다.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요? 아궁이? 별게 다 있구만. 가자. 저기 위인가? 난 그러면은 얘 근처구만. 여기 어딘가에 뭐가 있거든? 얘네 아니고 어디에 있는 거지? 저쪽에 있는 거거든? 저긴가 본데? 오케이. 쟤야? 표적의 위치 확인. 좀 더 확인해보자. 주변에 뭔가 더 있을 수 있어. 방어, 방어. 성궁 아닌가 본데? 여긴 전부 다 적이네요. 더 이상 없는 것 같고. 성벽 위쪽에 적은 없는 것 같아. 쟤네들을 잡아야 되는구만. 저쪽. 야, 맞네. 여기 적들. 저쪽에도 있고. 단체로 돌아다니고 있죠. patrol하고 있는 애들은 좀 조심해야 돼. 그럼 진입 루트를 한번 확인해보자. 내가 저쪽이니까 여기를 통해서 이쪽 문을 통해 지나와야 되네. 그러면 그 과정에서 꽤 많은 애들을 만나겠네. 됐어. 자, 가자. 가보자고. 뭐야? 응? 가져. 뭔가 로딩하길래 뭔가 했네. 이쪽이거든? 그치? 그치. 그러면 이쪽에서 헤드 한 방울 안 죽네, 얘네들. 쟤를 그러면 조용히 없애버리면 되겠지? 됐어. 여긴 모르겠지. 설마. 레벨 높은 애들은 암살도 안 돼. 헤드 노릴 수 있고. 보자. 얘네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
Let me out. My family needs me.
한 녀석만 불러. 또 불러. 그럼 많이 오는 거 아니요? 이렇게 잡고 휙휙. 일단 이거랑 이거 연쇄 잠행 처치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이거 하고 오케이. 오케이, 잠행 좋구요. 들어와. 다음. 한꺼번에 들어오는 거야?
Alarm! Over here!
잡고. Hey, come on. Over here. Hey, come on. 암살이야. 들어와. 응, 죽어. 그리고 이거 후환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 없애버리자고. 여기서 얘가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 걸린 거지? 이거 놓고 저 위에 있는 애 잡아야 되거든 이제. 야, 쟤는 저걸 이쪽으로 하자. 이렇게 올라가고 이쪽이야. 올라가고 오차. 무슨 일 일어나고 있는 거야 여기? Headshot. 올, 뭐야?
Bayek? Is that you? Get me out of here!
조용히 해! 암살해야 되잖아.
Wait! Bayek! Where are you going?
조용히 해! 임마. 오우씨, 다행이다. Nice. 운반하고. 얘를 어디다 놓지? 숨길 데 없나?
Bayek? Is that you?
조용히 해, 임마.
Get me out of here!
숨기고. 저기 너무 대놓고 있는 애는 숨겨야 돼.
Where are you going? Bayek? Is that you? Get me out of here!
오케이.
Wait! Bayek!
오케이, 놓고.
Where are you going?
아이, 겁나. <laughs> 저 친구 저거. 조용히 하시오. 금방 풀어줄게, 내가.
Bayek? Is that you?
오케이.
Get me out of here!
자, 가시고. 넌 이제 자유야.
They've taken 4 other priests.
신관 4명이 더 잡혀있다고? 그래? 그래.
Hide right here. When you are certain no one's around,
신전에 갇힌 포로들. 일단 이거는 부가적인 거니까 나중에 하고 올라가자.
저쪽에 상자. 오케이, 무슨 이상한 콩 같은 거 얻었어요. 아까 여기에서 죽으네. 여기까지는 안 오겠지만 그래도 숨겨놓자. 그 다음 여긴데. 오, 아이템 좋았어. 창 15. 좋아요. 또 됐고, 금화. 귀중한 재물을 신단 본당으로 가져오는 거 잊지 마세요. 재물? 얘네 장식이지? 얘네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얘네들? <laughs> 오씨 깜짝이야. 뭐야? 얘네 왜 살아있어? 얘네 뭐야? 어? 뭐야? 오씨. 자, 그리고 저기 저 아래쪽에 있는 애 먼저 잡자.
They will attack on sight here.
사, 차, 사.
Don't hurt anyone, all right?
<laughs> 들어와. 안 죽어? 죽어 임마. 놓고 가시고. 이 정도면 안 걸리겠지? 아무래도. 자, 다음. 저쪽에도 한 명 있거든?
Get me out of here.
뭐 또 꺼내달래. 누구야?
Wait a sec.
걸렸다. 누구지? 불러보자 한번. 헤이.
Is anyone there? If I wasn't a priest, I'd bash in all your skulls.
경계하고 있다.
Where are you?
오케이. 하지만 여기선 내 구역이야. 전사용 활. 더 없나? 더 없나 본데?
Is someone there?
여기 있다, 여기 있다.
Damn you all.
기다려봐. 풀어주겠어.
If someone's there, let me out and fight me.
쟤 뭐야 대체?
Are you all right?
Beaten, but I can move.
뭐지?
Stay hidden until you can slip out of the temple.
오케이. 뭐야 이거. 얘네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야? 얘 조용히 하고 있어. 가.
보자, 쟤를 제압. 오케이, 암살. 왜 동물이 죽어있는데도 별 이상함을 못 느끼네, 얘네들은. 오케이, 무슨 목걸이 비슷한 거 얻었어요. 저 위쪽엔 뭐가 있는 거지? 성벽. 아, 이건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인다. 가자. 자, 아고. 휙. 천천히 이쪽으로 오시고, 그 다음에, 아이, 들어왔어? 아이고. <laughs> 들어와. 자, 다음. 여기 있네. 여기서 무슨 낑낑대는 소리다. What the fuck?
What the hell?
What the hell? Come on, come on. Come on. Hurry up. 시간이 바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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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왔어. 수고하시고. 누워. Over here? 누구야? 뭐지? 경계하는 거야? 아니지.
I find you. Reach your cry.
누가 있나 본데? 잠깐만. 도망 중? 뭐야? 쟤 누구냐? 뭐 없는데 여기는? 뭐 없어요. 뭐 없어. 그냥 구라야. 구라친 거야. 그리고 이쪽에 이상한 뭔가가 있었죠. 아, 필요 없고. 필요 없는 이야기였어. 자, 갑옷 입은 애 먼저 들어와라. 그리고 걸리지 말아라, 걸리지 말아라. Nice. 야, 이걸 안 걸리네, 이걸. 이걸 안 걸리네. 또 들어와, 또 들어와. 아하, 들어왔어. 오케이. 끝. 신관들을 좀 더 찾아보자. 어딘가 있겠지. 신관! 어딘가 더 있을 텐데. 이게 끝이 아닐 텐데 말이야.
아니고. 여기 보물 있지 않을까, 여기에? 조용하네요. 생각보다. 아니, 이거 말고. 얘 말고. 탄소 결정. 이거 V키가 고장이 나가지고. 오? 오, 여기 지하에 뭐가 있네? 야, 아, 입구구나. 그냥 들어오는 데네, 여긴. 카타콤인가요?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뭐냐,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뭐 이런 게 있어. 뭐지? 뭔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잘 모르겠네. 또 올라가자. 자, 비싸 보인다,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어디 한번 그 메두나문인가 걔를 좀 잡으러 가자. 너무 지체했다. 근데 그 전에 왼쪽에 있는 뭐 신관 걔네들도 이렇게 내려가. 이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뭐 없나? 이쪽이거든? 뭐야 저거? 뭐냐? 방금 뭔가 이상하지 않았어요? 방금? 뭐지? 뭔가 이상했는데. 숨을 만한 데가 마땅치가 않네. 그러면 이쪽. 여기서 불러. 여기에서 자, 들어오면은 바로 제압. 옷만 번지르르 하구만. 아주. 제가 말을 타고 있는 애구나. 아, 근데 말을 타고 있는 애는 암살을 할 수 있나? 당연히 죽여야지 그냥. <laughs> Thank you. 이제 봐주지 않는다. No mercy 갑니다.
어? 저기요. 어?
The gods will not forgive you.